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매일의 묵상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볼 성경 인물은 마가복음의 저자이며 사도 베드로가 친아들같이 아꼈던 마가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14장 51절과 52절 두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마가라는 이름은 로마식 이름인데요. 뜻은 망치라는 뜻이 됩니다. 아마도 로마 영향력 안에 있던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이름을 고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의 본래 유대식 이름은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가 요한이라고 그의 이름을 함께 표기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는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것처럼 120명의 성도가 함께 모여 기도하던 큰 저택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는데, 이 집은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전체 이야기 중에 정말 특이한 내용이 아닐 수 없는데요. 굳이 기록하지 않아도 될 만한 내용인데 왜 마가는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은 14장 51절과 52절을 기록한 것일까요? 다른 공관복음에서는 이와 같은 내용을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이 내용은 오직 마가복음에서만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부끄러운 기록에 해당하는 주인공으로 여러 인물들을 내놓았지만 아마도 마가 본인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해석하는 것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너무 가격이 비싸서 죽음을 맞이한 후에야 시신을 싸매는 용도로 사용하던 이 세마포를 이 마가라고 하는 청년은 잠을 잘 때 덮고 자는 혼이불로 사용했고, 예수님 주변에 그렇게 할 수 있던 인물은 청년 마가 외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 그 혼란했던 상황 가운데 잠에서 깬 청년 마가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생님이 끌려가셨다는 말을 듣고 옷을 챙겨 입을 시간도 없이 자신이 덮고 있던 혼이불을 몸에 급히 두르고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당시 청년 마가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아무리 급박한 상황이더라도 옷은 대충 갖춰 입고 나갔을 텐데 주님을 신뢰하며 목숨처럼 따르던 청년 마가는 옷을 입을 시간도 아까웠을 것입니다. 주님이 잡혀가시는 상황을 바꿀 순 없겠지만 그래도 찾아가서 곁에 있어 드리고 싶은 마음만은 간절했던 것이지요. 이는 마가를 자기 아들처럼 아끼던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상황을 바꿀 순 없겠지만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노라 다짐했던 그였기에 예수님을 찾아 나섰고 차마 가까이 갈 수 없어 멀리 아랫들에서 예수님을 안타깝게 바라보다가 여종에게 정체를 들켜 결국 예수를 부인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를 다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마가는 온실 속 화초처럼 유복하게 자란 청년이었기 때문에 이런 위협적인 상황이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얼마 가지 않아 무리에게 들키고 말았죠. 결국 청년 마가는 자신을 두르고 있던 혼이불을 던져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기억이고 절대 기록하고 싶지 않은 장면이었을 것입니다. 마가는 훗날 청년 때 실수한 자기 모습을 후회하고 또 후회했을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마가를 들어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만들어 가시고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 부끄러웠던 흔적들이 신앙을 연단하는 계기가 되어서 주님의 일꾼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로 굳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주신 것이죠. 훗날 사도 바울의 옥중 서신 중에 하나인 골로새서 4장 10절에 보면 마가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늘 고난을 두려워하여 겁을 내며 도망치던 마가 요한이 초대교회의 거룩한 순교자같이 변화되고 성장하여서 바울의 옥중서신 골로새서의 기록처럼 그 또한 예수 십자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옥에 갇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선교 여행을 앞두고 바나바와 크게 다투어 갈라서게 만든 원인 제공자 이 마가 요한을 더 이상 저평가하지 않고 그를 같은 동역자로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여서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청년 마가 요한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치기도 하고 큰 사역을 앞두고 두려움과 부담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토기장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일지라도 당신께서 사용하시는 도구로 서서히 빚어 가십니다. 예레미야 18장에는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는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예레미야 18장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진흙으로 만든 그릇을 토기장이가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형상대로 다시 빚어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하게 빚어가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건강이 없을지라도, 돈이 없을지라도 괜찮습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인생으로 변화시켜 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마가 요한의 청년 때처럼 의욕만 앞선 나머지 제대로 하는 것 하나 없이 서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온실 속에 자라난 화초처럼 마음이 여린 인생이라서 거친 선교 현장 또는 사역의 그런 현장에서 적잖은 부담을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리길 원합니다. 괜찮습니다. 부족해도 괜찮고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우리일지라도 온전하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말씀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함으로써 힘을 다해 나아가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빚어가시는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비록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일지라도 끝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주님만 기대하며 소망하오니 주님의 크신 팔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빚어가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